안녕하세요, 마도사대입니다. 오늘은 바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수수께끼 섬 새벽 프론티어. 그 전에 백구성은 맞춰져 있네요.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출발. 새벽 프론티어. 일광요. 아, 야, 사슴, 사슴, 사슴. 아, 사슴. 사슴 있었네. 아, 야, 막아, 막아, 막아. 어, 옳지, 옳지. 사슴은 세가지고 쉽게 안 죽으니까 이 상태로 돈을 모읍시다. 혹시 모르니까 두 마리, 두 마리. 안 죽어요. <laughs> 진짜 안 죽어. 죽을 것 같이 보이는데. 돈, 한 마리 죽을 때 그때 하나 뽑으면 되지. 한 마리 뽑아. 아, 뭐야, 왜, 왜 마, 왜 맞아? 웃기네, 정말. 왜 맞지? 아, 진짜 맞으면 안 되는데. 업그레이드 할 거 아니야. 왜, 왜 맞냐고. 세 마리 뽑아야 하나?
한 마리 갔으니까 한 마리 뽑아. 보셨죠? 안 죽어요, 쟤. 잘 안 죽는다니까. 얘 체력 진짜 단단해. 안 죽는다고. 갑니다, 여러분. 간, 간다! 갑니다, 여러분들. 가, 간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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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간다. 사이키 대신 라만사로 먹을까? 그, 원겨, 원겨, 원겨. 날아갔고요. 예, 날아갔고.
뭐 나올 거냐고요? 글쎄, 지금 보여줄 테니까 조금만 기다려봐요. 오, 원겨. 사슴 나오네, 떼거지로. 사슴 나오네. 에, 대포 발사, 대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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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대포 발사. 대포 발사. 야, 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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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기, 야, 기다려, 야, 기다려, 기다려. 야, 오케이, 아, 야, 한 방에 죽었어. 한 방에 죽었어. 너 가, 너 가, 너 가, 너 가. 야, 이거, 이건 아니야, 이건 아니야. 야, 이거, 왜 이렇게 세? 어, 좋아, 좋아, 좋아. 좋아, 좋아, 좋아.
뮤트야, 네가 마지막으로 활약할 때가 오는 거야. 네가 마지막으로. 네가 마지막으로 활약할 때가 온 거다. 돈 떨어진다. 돈 떨어져. 돈 떨어져. 돈 떨어지고 있어. 좀 줄여준 것 같아. 좀 줄여준 것. 내 기분 탓인지 모르겠는데 좀 줄여준 것 같아. 좀 줄여준 것 같아. 좀 줄여준 것 같아. 하드캐리 한 방에 끝낸다. 어, 몇 명 나왔어. 몇 명 나왔어. 몇 명 나왔어. 아이씨, 안 되는데. 안 되겠다. 발키리 출동. 발키리 출동. 아, 맞았네. 아, 괜찮아. 그래, 한 방. 한 방, 한 방, 한 방, 한 방. 끝났습니다, 여러분. 새벽 프론티어 이제 끝났군요. 저놈의 성을 부수다. 저놈의 성을 부수다. 오케이, 좋았어. 우와, 원교. 빠방, 빠방. 아이, 다 안 터졌네. 아, 왜 이렇게 많아? 너, 아, 진짜. 너무 약한데? 아, 너무 약한 거 아니야? 이것으로 새벽 프론티어는 마쳤습니다. 이 영상을 보신 분이 있으면 좋아요, 구독하기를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이 판만 끝나면 저 가볼게요. 완전 승리! 오십오만 사백팔십육, 드롭보상 만 팔천. 좋군요. 이것으로 수수께끼 섬은 마쳤습니다. 다음에는 뿌니뿌니 종유동. 이름이 왜 이따위야? 어쨌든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다음에 볼게요. 바이.